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몸을 만들어드리는 타미입니다. 평상시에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빨리 안 드시는 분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자기 전에 몸을 릴렉스 시키는 스트레칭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느껴보세요. 자, 오른쪽 다리 앞에 이렇게 앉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스트레치의 기본 조건이 있어요. 골반을 세우는 거예요. 골반을 세우냐 안 세우냐에 따라서 어깨 힘이 없고 뒤로 떨어지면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고관절이나 허리가 뻣뻣하신 분은 잘 안 세워져요. 그런 분들은 방석이나 타올을 골반 뒤에 딱 놓고 세우게끔 만들어요. 자, 어, 이것도 너무 힘들어 그러면 반을 접어서 조금 더 높게 그래서 이렇게. 자, 그대로 골반을 세워서 오른쪽 팔 위로 올려서 왼쪽으로 한, 오른쪽 옆구리 쭉 늘리세요. 그대로 옆으로 들어서 어깨 힘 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세요. 자, 발 바꾸고요. 골반을 세우셔야 돼요. 자, 그대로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 옆구리 쭉 늘리세요. 자, 무거운 머리를 뒤로 제끼면 머리 무게가 아령처럼 무게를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 등, 목부터 쭉 늘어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올라왔어요. 자, 오른쪽 다리 바깥쪽이요. 두 골반 나란히요. 어, 골반을 좌우 대칭 만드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들뜰 수도 있어요. 들뜨면 가능한 한 맞춰주세요. 이걸 접어서라도 맞춰주세요. 자, 왼쪽 팔 위로 올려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잡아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이요. 또 골반 나란히 들뜨지 않게 가능한 한 눌러서, 잘 안 눌리면 무릎을 좁혀서라도 눌러주세요. 자, 오른쪽 팔 위로 올려서요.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오른쪽 다리 앞에 쭉 펴세요. 펴서요. 발목을 꺾어서 그대로 앞으로 발끝 끌어당겨서 앞으로 내려가세요. And 하나, 둘. 자, 앞으로 내려가실 때 이 다리가 골반 밖에 있으면 절대 안 되고요. 골반 안에 있어야 앞으로 늘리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골반을 빠져나가면 이건 사이드 스트레칭이에요. 자, 골반 안에 있어서 발끝을 꺾어서 그대로 앞으로 내려가세요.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새끼, 이때 새끼발가락을 잡아당기는 것이 여기 바깥쪽 근육을 늘려주는 거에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엄지발가락 늘리는 것보다 다리는 이 바깥쪽 근육이 나쁜 근육이 많거든요. 이 바깥쪽 근육을 없애주셔야 돼요. 새끼발가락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늘려주세요. 자, 반대쪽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엄지발가락 아니고요. 새끼발가락 쪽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늘려주세요. 이 바깥쪽 근육이 굉장히 피곤한 근육이에요. 자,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올라와서요. 자, 양쪽 다리 옆에요. 자, 이때도 골반을 세워서 세우는 게 중요해요. 자, 방석을 밑에 낀 상태에서 계속 해주세요. 자, 앞으로 내려가세요. And 이것도 바깥쪽 근육을 끌어당겨서 새끼발가락 쪽을 이렇게 끌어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올라가세요. 자, 왼쪽 다리 접고요. 그 위에 다리 올려서. 자, 가능한 한 무릎과 무릎이 겹쳐지도록 골반 세워서요. 그대로 앞으로 내려가서
팔은 앞으로 떨어뜨려도 되고요. 발 잡으셔도 돼요. 자, 위에 다리를 누르는 느낌으로
그러면 허벅지 뒷근육이 쭉 늘어나요. 여기 허벅지 뒷근육, 여기 엉덩이 밑에 근육이 가장 피곤한 근육이거든요. 그 근육을 늘려주세요.
힘을 다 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올라와서요.
자, 양쪽 무릎 세우시고요. 허리 스트레치, 좌우 대칭, 옆으로 떨어뜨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쪽 다리 쭉 펴고 오른쪽 무릎 세워서 고관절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이요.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양쪽 무릎 잡아당기세요. 허리를 꾹꾹 눌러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자, 그대로 큰 원을 그려서 내려오세요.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트레칭을 한 후는 몸의 순환이 좋아져서 체온이 올라갔을 거예요. 그리고 몸 전체의 근육과 관절이 유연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기 전 스트레칭은 수면을 도와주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